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어떻게 정복하실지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23장 20절의 말씀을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사자를 네 앞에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보다 하나님의 사자가 먼저 앞서 가게 될 것이며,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겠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통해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20절을 보시면 이 가나안 땅에 대해서 예비한 곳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비되었다라는 것은 원어적으로는 준비되었다라는 뜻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미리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땅. 왜 가나안 땅을 준비된 땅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바로 이 가나안 땅이 하나님께서 이미 이전부터 약속하셨던 땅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 가나안 땅에 이르게 하셨고 그 가나안 땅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15장 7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브라함과 언약하셨던 그 약속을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급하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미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던, 약속하셨던 그 땅으로 인도하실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23절을 보시면 가나안 땅은 아브라함과 언약하셨던 그때와 마찬가지로 아직도 이방인들이 살고 있는 땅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그들을 끊어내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끊어내겠다라는 단어는 원어적으로 파괴하겠다, 없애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 가나안 땅에서 이방 민족들을 없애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하신 땅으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며 그 약속을 지키실 것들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그리고 그 신실하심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십니다. 어디로 인도하여 주실까요? 우리의 삶을 지금도 하루하루 순간순간을 인도하여 주시지만 그 마지막 날 영원한 생명으로, 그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영원히 변하지 않는 그 하나님의 인도 가운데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지만 이 이방 민족들을 없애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할 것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23장 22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대적이 될지라. 아멘. 바로 그 하나님의 목소리를 잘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것, 즉 더 이상 애굽의 세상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여 주시고 그들의 원수와 대적들을 없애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미리 예비하신 땅, 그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끄시고 그 약속들을 지키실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스라엘 눈앞에는 이방의 백성들이 보이겠지만 아브라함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백성들보다, 그 이방 백성들보다 변치 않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함으로 그것에 맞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오늘 말씀은 단순히 그 가나안 땅에 어떻게 들어갈 것인가에 대한 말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의 약속, 바로 그 언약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본문의 의미를 더 깊게 알기 위해서는 그 본문 말씀의 다음 말씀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이후에는 어떤 말씀이 나올까요? 오늘 말씀 이후의 말씀이 출애굽기 24장에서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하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24장 1절에서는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라고 말씀하시며 이 본문 말씀 바로 이후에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하는 사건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하시기 바로 이전에 하셨던 말씀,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오늘 이 말씀이 하나님의 언약과 관련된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4장의 말씀이 언약이 행해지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다면 오늘 말씀은 그 언약의 내용이 무엇인가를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아브라함과 언약하시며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말씀하셨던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지금 언약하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23장 20절에서는 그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셨던, 약속하셨던 가나안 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언급하고 계시고, 그리고 아브라함과 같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살아가야 할 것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400년이 넘는 기간 동안 하나님의 백성인지도 모르고 살아갔고 하나님의 언약도 모르고 까먹고 살아갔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출애굽기 23장 24절에서 25절까지 말씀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23장 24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트리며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이렇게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24절에 보시면 그들의 신, 즉 가나안 땅에 있는 이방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25절에서는 내 하나님 여호와만 섬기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방 신을 섬기지 말고 오직 하나님 여호와만 섬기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그 삶, 너 이외에 너는 나 이외에 다른 신을 내 곁에 두지 말라는 그 10계명의 제1계명이 1계명으로 사는 삶이 어떤 것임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더 이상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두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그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과 이방 신을 따르며 살아가는 그 삶은 함께 할 수 없는 삶입니다. 그리고 어떠한 삶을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그 삶의 모습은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든 것을 형통하게 인도하여 주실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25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양식과 물의 복을 내리시며 그 물질의 복이 있을 것이며 병을 제하는 건강의 복이 있을 것이고 26절에서처럼 다산의 복이 있을 것과 나를 채우시는 그 온전한 수명을 채우시는 장수의 복이 있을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창세기 12장 2절에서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던 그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하게 합니다. 창세기 12장 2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이러한 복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삶, 하나님의 백성된 삶을 살아가야 했습니다. 이 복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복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기 23장 24절의 말씀처럼 이방신을 경배하지 않고 섬기지도 않으며 이방신들의 주상, 그 우상을 부수는 그 삶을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말뿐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합당한 그 삶을 그들은 살아내야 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은 출애굽기 23장 32절 33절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23장 32절에서 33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라. 그들이 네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를 내게 범죄할까 두려움이라. 내가 그 신들을 올무가 되리라. 아멘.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 신들과 언약하지 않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 이방인들과도 관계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그 이방인들과 함께하다 보면, 관계하다 보면 그 이방인들을 통해 이방 신들을 믿는 범죄를 범하게 될 위험이 있고, 그 이방 신들을 믿는 것은 그 이스라엘 민족에게 올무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이방인들과 관계하지 말고 이방 신들과 언약하지 말고 하나님과 언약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것을 약속, 언약하고 그 복을 누리며 살아가라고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변함없이 그 언약의 말씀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자신의 백성 삼으셔서 아무런 자격도 능력도 없는 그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유로 하나님께서 스스로 약속하신, 스스로 하신 그 사랑의 약속으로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주셨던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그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사랑으로 함께 하시며 형언할 수 없는 복, 그 죄에서 구원받는 복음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심으로 지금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그 마지막 날에 예비하고 준비하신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주님의 그 신실하심과 변함없는 그 주님의 사랑을 의지함으로 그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걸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는 주님의 백성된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찬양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그 은혜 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받은 자는, 그 하나님의 백성은 그 백성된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하나님 여호와만 섬기며 살아갑니다. 하나님과 이방신을 섬기는 그런 짓은 하지 않습니다. 이방신을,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들을 깨뜨리고 부수며 그 이방인들과는, 이방신들과는 언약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그 삶을 살아가던가, 아니면 오직 그 이방 신 가운데 끌려다니는 그 두 가지 삶 중에 우리는 한 가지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평화교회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의 주인이 누구신지, 우리가 언약하며 살아가야 할 분이 누구이신지, 우리의 인도자가 누구이신지 돌아보는 은혜의 시간이 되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주인이 누구이십니까? 우리는 누구를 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주인은 변치 않으시고 우리의 삶을 지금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세상에 다른 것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신실하신 주님의 언약을 신뢰하며 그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평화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